그것을 이슈로 덮어버리는 것이 지금까지는 좀 먹혔을지 모르겠지만 이번은 틀렸다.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 그 뉴스를 접하면 접할수록 왜 저는 더불어민주당이 생각이 나는 걸까요? 힘을 통해서 자기의 권력을 통해서 아래에 힘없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폭압하는 것은 어쩌면 우리 어른들이 그렇게 아이들을 가르쳤기 때문이 아닐까, 그것을 스스로 더불어민주당에서 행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라는 생각을 거듭 해보게 됩니다. 택시에서 자다가 깨웠다고 때리는 자가 있는 반면 자기의 권력을 이용해서 비서를 성추행하고 비서를 성폭행하고 이런 자들로 그득한 그 당이 왜 이렇게 오버랩 되는 것일까요? 우리 어른들이 그리고 정치하는 사람들이 본을 보여야 됨에도 불구하고 금배지를 단 사람들이 먼저 학교 폭력, 거대 학교 폭력, 이것은 바로 정치 폭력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정치인들이 국민을 폭압 정치로 폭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리적 폭력만이 폭력이 아닙니다. 이런 국민을 향한 스스럼 없는 정치 폭행이야말로 대한민국에서 근절되어야 하는 그런 폭행이라고 저는 주장하고 싶고요. 자, 그 다음 문재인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게, 문재인의 백신 순서를 가지고 굉장히 논란이 많은데, 문재인이 불과 저번 달에 자기 스스로 말을 했습니다. 국민이 백신에 대해 불안해하면 자기가 스스로 맞겠다. 누가 맞으라 한 것이 아니고요. 본인이 본인 스스로 자기가 먼저 맞겠다라고 불과 저번 달에 이야기를 했고요. 그리고 자, 6년 전으로 거슬러 가볼게요. 지금 민정수석에 대해서 시끄럽습니다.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 정권에서 민정수석이 항명을 한다고 해서 박근혜 정권이 콩가루 정권이라고 문재인이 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문재인은 도대체 어디로 숨어가지고 코빼기도 보이지 않습니다. 저는 단언컨대 문재인이 허언증이거나 리플리 증후군이거나 이도 저도 아니면 진짜 포천 매국노다. 그 셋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어서 본인이 우리가 정말 4년 동안 얘기를 많이 했죠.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를 만들어준 거 하나 잘 지켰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정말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야당, 그뿐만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나라뿐만이 아니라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야당도 우리가 겪고 있고요. 그리고 좌파 독재 딱 맞는 우파 독재당도 이번에 우리가 경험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선거철만 되면은 보수 국민들이 자기들의 것이냐, 국민들의 선택권조차 막는 분열 프레임으로 국민을 우롱하는, 그러면서 보수를 독식하려는 국민의 힘이야말로 좌파 독재에 딱 맞는 우파 독재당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번 3.1절을 계기로 해서 대한민국에서 이런 정치 폭행도 근절해야 되고요.
보수 독재를 일삼는 국민의 힘에 대한 그런 심판도 반드시 3.1절에 이루어져야 되고요. 그리고 문재인 좌파 독재, 토착 매국노, 친중 매국노 척결에 한 발 더 앞서가는 그런 대국민 저항운동이 되어야 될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3.1절에 많은 분들께서 이곳 서울에서 대한민국에서 잘못 쓰여진 자유, 평등, 민주, 공화의 가치를 서울 한복판에 쐐기를 박아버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